자, 카이로스, 후배님, 우리도 가자.
우리 셋이 한 팀이 되는 건 계획에 없는데.
어쩔 수 없지.
시끄러운? 지금 이 몸을 말하는 거야?
우리 두 사람이 한 팀, 정지안과 피터, 프레디가 한 팀.
왜 내가 쟤랑 해야 하는데?
난 너랑 한 팀 할 거야.
피터, 소란 피우지 마. 우리 집 꼬맹이가 폐를 끼쳤지? 미안해.
괜찮아. 너희 세 명이 한 팀이니까 코스는 원하는 대로 짜. 하지만 미성년자가 있으니 열 시 반까지는 호텔로 돌아가도록 해.
그래, 문제 없어, 카이로스.
무서워? 하긴, 넌 언제나 용감하니까. 예를 들면, 그 유적엔 정말로 위험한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지. 응, 그 토템 어렸을 때 본 적이 있거든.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서 아주 멀리 떨어진 북부 지역에서 봤어. 어릴 때 설원에서 길을 잃었는데 어떤 여자분이 구해줬다고 말했었지? 그 여자분을 만났을 때 바닷속에 뭔가를 넣고 있었어. 그게 어떤 건진 모르겠지만 특이한 문양이 그려져 있었던 게 기억나. 그 문양이 바로 우리가 오후에 봤던 그 케찰코아틀 토템이었어. 그분에게 바닷속에 넣은 게 뭐냐고 물었더니 문명이라고 대답하셨지.
여보세요? 후배님, 일어났어? 오늘 날씨가... 아니, 카이로스는 나간 것 같은데? 글쎄, 카이로스가 너한테 말 안 했어? 참. 응, 나의 독창적인 작품 페이먼트 섬의 비밀 가이드북을 빌려달라고 왔었거든. 맞아, 바로 그거야. 카이로스가 몰래 그런 괴담을 훔쳐볼 거라는 건 후배님도 생각 못했지? 어, 잠깐만, 후배님! 후배님, 카이로스를 어디 가서 찾으려고? 카이로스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어? 나도 같이 가! 어, 하지만 후배님, 위험한 곳으로 가려는 것 같은데 차라리 내가 카이로스를 찾으러 갈 테니까 후배님이 여길 지키는 게 어때? 좋아하는 사람? 그런 거라면 후배님이 부탁한 건 나한테 맡기고 어서 가봐.
문명?
모든 세계에는 저마다 독특한 문명이 존재한단다. 광활하고 아득한 우주에서도 쉽게 판별할 수 있어.
그럼 왜 그걸 바다에 던지는 거예요?
우리의 피난처를 만들기 위해서란다.
피난처요?
나중에 알게 될 거야. 넌 특별한 아이야. 네가 그 아이를 만난다면 그 애는 장난꾸러기이지만 착한 아이란다.
내 눈을 보아라.
학생, 준비됐나요? 잠깐, 저건...
생명에는 이상 없어요. 그냥 정신을 잃은 것 같아요. 인공호흡이요? 안 해도 돼요. 굳이 하고 싶다면 해도 되고요. 해산, 해산. 문제 없으니 하던 일 마저 합시다.
뭐해? 숫자를 거꾸로 세? 날 찾으려고 물에 들어가려고 했던 거야? 일단 잠수 장비부터 갈아입자. 바다 토템 일은 조금 이따가 말해줄게. 내 생각에는 그래. 유적 토템을 직접 보고 나니 그 토템들이 우리가 사는 세계의 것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어. 너희 어머니의 말씀처럼 그것들은 이 세계의 문명이야. 그리고 문명은 한 세계의 표식이 되어 그 세계를 가려내고 관측하고 추적할 수 있게 하지.
내 짐작이 맞는다면 너희 어머니는 아득한 우주에서 지구를 철저히 숨기고 발각되지 않게 하기 위해 그런 일을 하신 걸 거야. 지구 밖에서는 어떤 고차원적 문명이 생명체가 존재하는 행성들을 찾아다니며 약탈하고 파괴하고 있을지도 몰라. 우리가 그 영화관에서 봤던 일어날 수 있는 미래에서 봤던 것처럼 말이지. 지구는 고차원 문명에 흡수되고 그 대상은 물질적인 자원이나 생명이 아닌 감정에 가까울 거야. 우린 당분간은 안전할 거야. 너희 어머니와 예신 교수님께서 피난처 계획을 세우고 우리를 위해 많은 걸 해내셨으니까. 하지만 앞으로는 실질적인 행동이든 정서적인 위로든 너의 짐을 함께 나눠지고 싶어. 우리가 함께 미래에 맞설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난 오늘 바닷속으로 토템의 답을 찾아 모험을 했고 환각 속에서 날개가 달린 거대한 뱀을 만났어. 그건 어떤 이세계와 관련이 있을 거야. 네가 말했던 바다로 가라앉는 꿈도 그 세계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. 우린 어떤 방식으로 이 세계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낸 거야. 그 연결이 어떻게 일어났는지는 잘 모르지만 위험한 징조인 건 틀림없어. 제대로 된 단서는 아직 찾지 못했지만 피할 수 없다면 맞서는 수밖에 없지. 난 너와 함께 맞서고 싶어. <laughs> 그래. 나의 연인인 너에게 약속할게. 아까 혹시 아쉬웠어? 네가 숫자를 거꾸로 셀 때 말이야. <laughs> 안경 좀 벗겨줄래? 눈 감아.